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끝은 순교였고 그 순교의 걸음이 오늘까지 복음이 전달되는 그러한 힘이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옆에 있던 다른 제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표현되어 있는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을 보면서 예수님, 저 사람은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저는 순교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어떤 길로 가겠습니까? 라고 여쭈어봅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너는 나를 따르는 결과 순교하게 되지만 저 사람은 내가 다시 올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살아있다 한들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상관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믿음에 있어서 누구하고도 비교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믿음은 절대적인 것이지 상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아, 저 사람보다 내 믿음이 좋으니까 내가 믿음 좋은 건가요? 아니면 믿음 좋아 보이는 사람과 비교해서 내 믿음이 어린 겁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항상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구의 믿음이 어떻든 누구의 신앙생활이 어떻든 그것은 우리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 오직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인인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